최근 급등하는 부동산 시장을 틈타 편법 증여와 양도소득세 회피 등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탈세 행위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세청은 서울 한강벨트와 강남권 초고가 아파트를 구매한 104명에 대해 전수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1일 국세청은 소득과 재산을 따져봤을 때 자력으로는 취득이 어려운 서울의 재건축 예정 초고가 아파트를 구매한 104명에 대해 탈세 혐의로 세무조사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달 7일 부동산 관계장관의 후속 조치로 강남 4구와 마용성 등 시장 과열 지역에서 지난해 거래된 30억 원 이상 초고가 주택에 대해 전수 검증을 거친 결과입니다. 국세청은 혐의자 A씨를 사례를 공개했는데요. A씨는 20대 취업준비생 신분으로 소득이 전혀 없음에도 서울의 수십억대 아파트를 취득했으며 강남 지역 약 60억 원대의 아파트를 구매하면서 30억 원이 넘는 대출도 일으켰습니다. A씨의 부모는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로 확인됐으며 비슷한 시기에 해외 주식을 팔아 수십억 원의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증여세를 전혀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박종해 국세청 자산과세국장은 최근 부동산 시장 상황을 틈타 편법 증여와 세금 회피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며 특히 부모로부터 주택 취득 자금을 증여받아 대출 규제를 피하고 세금을 제대로 신고하지 않은 형태가 확인되고 있다며 설명했습니다. 또한 일부는 가짜 거래를 만들어 비과세 혜택을 받는 등 탈세 수법이 점점 지능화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세청은 30대 이하 연소자들의 자금 출처도 검증할 예정이라며 고액 전세금을 편법 증여받거나 소득 없이 고액 월세를 낸 혐의자도 조세 대상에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고가주택을 취득한 외국인들의 소득과 대출, 해외 송금액 등을 분석하여 취득자금이 부족한 외국인도 조사할 방침입니다. 국세청은 이번 조사를 통해 초고가 주택거래 및 외국인, 연소자에 대한 전수 검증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이며 향후 추가 분석이 마무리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세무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